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또 자녀 넷과 함께 참 가슴 아픕니다. 아, 이런 소식을 들으면은 저는 진짜 억장이 무너집니다. 대통령은 심각성 인식하나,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생활고에 시달리다가 자녀 넷 수면제 먹이고 극단 선택 시도 사십 대 엄마, 이 얘긴데요. 생활고에, 생활고에 시달리던 사십 대 엄마가 자녀 네 명에게 수면제를 먹인 뒤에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했다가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아, 이게 참 너무 마음이 아파요. 네, 그래서 에, 살인 미수 혐의로, 어, 조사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미성년 자녀 네 명에게 수면제를 먹여 숨지게 하려 하고 자신도 목숨을 끊으려 한 혐의인데, 에, 하지만 뜻대로, 어, 되지 않자, 에, 직접 일일구에 신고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수면제를 먹였는데도 잠이 들지 않는 아이들을 보고 갑자기 죄책감이 들어서, 어, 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을, 에, 많이 겪었다라는 거죠. 에, 남편은 타지로 일을 나가서 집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아, 뭐 구속영장을 신청할 계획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아, 참 가슴이 아픕니다. 네, 이런 사-, 상황에서 또 구속영장을 신청한다. 아, 이거 우리나라의 안전 시스템이 이게 어떻게 된 건가 도대체. 이거를, 에, 이거 물론 자녀를 죽이는 건 안 돼요. 근데 우리나라가 과연 부모만 죽고 죽어서, 어, 갈 수 있는 그러한 안전망이 돼 있는가? 이거부터 점검을 해야 되고, 그리고 왜 이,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왜 생활고 때문에 이 자녀를 죽이고 부모도 죽으려고 하는 이러한 사태가 벌어지는가? 이런 걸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뭐 최악의 아동학대다, 응? 살인자다, 그리고 저 구속을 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대한민국에 절대 희망이 없는 겁니다.
앞으로 영 점 영영삼 퍼센트의 재산과 구십구 점 구구칠 퍼센트의 재산이 같아지는 그런 사 차 산업혁명 시대로 우리가 가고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 삼 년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마 이 대통령은 모를 겁니다. 에, 진짜 모를 거예요. 그 하루하루 살얼음판을 걷고 있었던 서민들의 심정을 모를 겁니다. 거기에다가 갑자기 이자를 올려가지고, 어, 서민들을 벼랑 끝으로 몰아넣었던 그러한 정부가 어떻게 서민들의 마음을 알겠습니까? 지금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서 전 세계에서 가난한 나라들이 붕괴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저 잘난 한국은행 총재가 마치 자신이 무슨 대단한 애국을 하는 것처럼 금리를 올리고 미안한 감도 없고, 그런데 서민들은 죽어나가고 있는 거예요. 정치는 돈 있는 자, 힘 있는 자를 위하여 하는 게 정치가 아니에요. 돈 있는 자, 힘 있는 자들은 알아서 다 해요. 이중국적도 갖고 있고 해외에 재산도 갖고 있고. 그런데 정작 돈 없고 힘없는 서민들을 위한 정치가 펼쳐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이래야 됩니까? 언제까지 우리 이 서민들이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아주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고요. 이 나라를 바꾸는 국민 주권혁명이 반드시 일어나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